아유, 얘를 해야 돼요. 얘를 해야 되는데 이게 1일 거잖아요. 이게 그냥 x하고 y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죠? 그러면 이렇게 다이아몬드 이렇게 그려놓고 안쪽 이렇게 하면 되는데 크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대칭 구조로 할 수가 없어요. 할 수가 없어서 다 나눠야 됩니다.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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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수, 음수, 양수, 음수, 음수 다 나누러 가야 됩니다. 됐죠? 그거 하러 갈게요. 이것도 서술형했을 때 좀 조심하세요. X는 흘러가고 있는 거야. 일단 양수랑 양수를 할 거예요. 양수 양수는 밑가지수가 같은 동네면 양수잖아요. 1보다 크다, 1보다 크다 이렇게 할 거거든. 근데 그걸 했다고 치자고. 일단 X는 1보다 크다, Y는 1보다 크다 이렇게 했다고. 근데 여기는 음수인 상황을 이제 두 번째 그냥 바로 할까? 두 번째 바로 가죠. 여기는 양수고 여기는 음수라 했을 거니까 너는 같은 동네. X는 1보다 커. 너는 다른 동네. Y는 뭐하고 뭐 사이? 0하고 1 사이. 이러면 실수 전체에서 보는 게 아니잖아. 여기가 1이 지금 빈 공간이 생겨버리잖아. 그럼 둘 중에 하나에 등호를 붙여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하기로 마음을 먹어. 이렇게 큰 쪽에 붙이기로 마음을 먹어. 어차피 0 되는 거니까 절대값을 그대로 벗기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됐죠? 그렇게 상관없겠죠. 이렇게 했어요. 하게 되면 둘 다 양수니까 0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3의 x 로그 3의 y 얘가 1보다 작거나 같대요. 그러면 로그 3의 xy 얘가 1보다 작거나 같대. 너는 이제 안녕. 그러면 또 하러 가죠. x 곱하기 y가 3보다 작거나 같대요. 그래. 직각사곡선이 있는데 y가 더 작잖아. y는 x분의 3보다 작거나 같잖아. 아래쪽인 것 같아요. 직각사곡선이래요. 그냥 사곡선도 재밌는데 직각사곡선이래요. 하루 가. 너를 해보면 로그 3의 x 그 다음에 빼기 로그 3의 y 이게 1보다 작거나 같대. 얘는 편합니다. 로그 3에다가 로그 분자 빼기 로그 분모니까 1보다 작거나 같대. 그러면 이렇게 되지 않니? 밑이 1보다 큰 거니까 증가함수잖아요. 증가함수 때는 이쪽으로 바로 보내도 되죠. 3의 1승이라고. 로그 3의 3이라는 소리니까. 오케이. y분의 x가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직선이네요. 얘는. 얘를 해보면 y는 어머 거꾸로 써야 되겠구나. Y는 3분의 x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건가 봐. 또 하죠. 세 번째. x가 1보다 작아. 음수 양수니까 y는 1보다 크거나 같아. X가 1보다 작을 때는 음수 마이너스 로그 3의 x 더하기 로그 3의 y 이렇게 되고요. 로그 분자 빼기 로그 분모니까 너에서 너 빼는 거잖아요. 로그 분자 로그 분모 이렇게. 그게 1보다 작거나 같대. 어이 참. 그러면 거의 뭐 한참 씁니다 이거. x분의 y가 있죠. 이거 3이었죠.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고 좀 편하네요. y는 3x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됐죠? 합니다. 네 번째, x는 1보다 작고 y는 0과 1 사이. 아니구나. 너 여기도 잘못했네. 0과 1 사이, 0과 1 사이 이렇게, y도 0과 1 사이 이렇게 되네요. 된 거죠? 0과 1 사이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둘 다 음수야. 마이너스 로그 3의 x 빼기 로그 3의 y, 이게 1보다 작거나 같대. 그러면 로그 3의 x 더하기 로그 3의 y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대요. 아유 진짜 아주 그냥 로그 3의 xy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대. 그래 해. xy가 증가함수니까 1로 넘어갔어요. 3의 마이너스 1승이므로 3분의 1보다 크거나 같대. <clears throat> 얘가 됐죠. 괜찮아. 하면 되지 뭐. 하면 되지 뭐. 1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y도 1을 기준으로 하는 거니까 1 이렇게 하시고요. 야, 우리 쉬운 거부터 하자. 이거부터 하자. 이거. 3분의 x래요. 3분의 x면 3일 때 1 지나는 놈이니까 여기 원점부터 2 있겠죠? 2로 가는데 이랬을 건데 x가 1보다 크거나 같고 y는 여기 사이래요. 이것만 쓰면 되겠네. 된 거죠? 연속함수일 거라서 1일 때 한번 집어넣어 보면 3분의 1 이렇게 연결되겠죠. 좀 이따 그거 보도록 하고 직선해요. 여기가 y는 3x야. y는 3x니까 1일 때 3 지나 이렇게 뿅 이렇게 됐을 텐데 x는 0하고 1 사이고 y는 1보다 크대요. 그러면 x는 0하고 1 사이, y는 1보다 크대? 여기 이쪽이네요. 이렇게 하고 여기가 3분의 1이겠죠? 됐죠? 이렇게 해놨어요. 해놓고 그 다음에 아이고 진짜 너는 그냥 보셔도 되고 이렇게 보셔도 되고 이거잖아요. 1보다 크고 1보다 클 때예요. 3일 때 1 지나고 1일 때 3 지나죠? 그렇잖아요. 연결돼 있을 거라니까요. 왜냐면 이게 연결이 돼서 안쪽에 있는 범위 얘기하고 있을 거거든요. 폐곡선일 거거든요. 그게 예측하고 이제 하시면 돼요. 이게 이렇게 연결돼 있을 거라고. 이렇게 되죠? 연결돼 있을 거고요. 이쪽 하러 갑니다. 너는 y는 3x분의 1 요거보다 이제 크거나 같다요. 마찬가지야. 예를 보면 3분의 1 넣어보잖아요. 1 집어넣을까요? 1 집어넣으면 3분의 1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y가 1이었을 때 뭐 x는 또 3분의 1이고요. 그죠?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그려져요. 이렇게 1분만 그리면 되겠죠. 근데 묻는 게 뭐냐면 어쨌든 영역이니까 이쪽 영역일 거라고.
꼼꼼하게 따져보면 분수함수가 있는데 위에 거보다는 아래, 아래 거보다는 위, 직선보다는 위, 위 직선보다 아래 이렇게 내부일 거 아니야. 됐죠? 이제 그려놨어요. 그려놨는데 너는 지금 뭐냐면 원점과 요 영역을 만족하는 XY가 있다는 거야. P가 여기를 막 돌아다니고 있다는 거야. 이렇게 이 영역을 막 돌아다니고 있어요. 그때 가장 짧았을 때 가장 길 때 구하라는 거잖아. 그러면 가장 길 때는 확실히 알겠어. 야, 잠깐만. 아, 이게 아니, 여긴 여긴데 지금 직선이 아이씨, 그림을 이쁘게 못 그려가지고 그냥 해. 원점이나 요걸 이으면 되겠죠. 이게 가장 길죠. 그죠? 가장 길게 될 거고, 가장 짧을 때가 언제지? 이것도 마찬가지일걸. 이쪽 이렇게 있잖아요. 있게 되면은 3하고 1이니까 요만큼의 거리가 루트 10이고 요만큼의 거리도 루트 10 이렇게 되잖아. 그죠? 이게 가장 길 때 아니냐? 가장 길 때고 원으로 해석을 해도요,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요 새끼의 원을 이렇게 그리면 이게 가장 길 때일 거란 말이야. 요건 이제 납득이 됐어요. 납득이 될 거라서 제곱을 하는 거니까 최대값은 이제 알겠어. 10이라는 것을. 거리가 루트 10이니까 제곱하면 10이잖아. 됐죠? 최소값은 여기 어딘가지 지금. 여기 어딘가지. 여기 어딘가니까 이거를 또 이제 뭐 접선 같은 걸 생각을 해서 연결을 하러 갈까? 이제 그러지 말고 분수함수 보면요, y는 x분의 1 쉬운 거 보자. 이거 이게 이렇게 틀면 쌍곡선이잖아요. 그죠? 점근선이 너랑 너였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 두 개를 이렇게 잇잖니? 이게 사실 주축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틀면. 이해되는 거죠? 주축의 역할을 할 테고 이 빨간색이 주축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당연히 얘는 뭐 주축에 대해서 뭐 되는 거예요? 대칭되는 거죠? 근데 그 주축이 y는 이거 x였을 거라고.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얘가 요 상황이에요. 이게 뭐지? 3x분의 1이고 자시고 간에 이게 3,3 여기 있을 거잖아. 야 가자 3,3 요렇게 있잖아. 여기를 연결을 하고 오이씨 만나야 돼. 만나 만나 이렇게 y는 x 대칭이었을 거 아니야. 되죠? 주축이 전부 다 y는 x였을 거니까 너도 그렇고 쟤도 그렇고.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지점은 여기에 있는 이 분수함수랑 y는 x랑 교점을 찾는 게 더 빠르겠지. 됐어요? 아, 뭐 자신 있는 사람은 미분하셔도 됩니다. 여기가 y는 x인 걸 알았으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1짜리를 잡아서 뭐 하시던지 하셔도 되는데 그냥 교점을 찾읍시다. 됐죠? x분의 1이 있어요. x분의 1이랑 y는 x, 잠깐만, x분의 1이 아니지 않았니?
3x분의 1이었니? 그래. 이렇게 되는 거니까 3x 제곱은 1 됐대요. x제곱은 3분의 1이니까요. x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 이렇게 결정이 된다고. 됐죠? 밑에 건 됐고요. 여기만 하면 되지. 이게 루트 3분의 1, 컴마 루트 3분의 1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3분의 1 더하기 3분의 1, 3분의 2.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루트 3분의 2잖아. 그쵸? 그 제곱하는 거니까 3분의 2 하면 되겠죠. 최소값은 3분의 2. 됐어요? 이게 원점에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해보면 각각 제곱해서 더하잖아요. 3분의 1 더하기 3분의 1이니까 3분의 2잖아. 이렇게. 아, 3분의 2. 그래요. 저렇게 하면 되겠죠. 오케이. 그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조금 귀찮아요. 귀찮은데 뭐 따지고 보면 할만하죠. 그림을 잘 그려서 표시를 한 후에 왔다리 갔다리 하면 되겠죠. 납득된 걸로? 옛날에는요, 회전변환이라는 게 있었었어요. 기하 벡터에. 회전변환. 이거 막 45도로 회전했을 때 막 이걸 하러 가요. 45도로 내리고 막 이런 걸 했었었어요. 그게 다행이죠? 교육과정엔 빠졌죠. 논술에는 짜자잔 등장해요. 그것도 이제 할 줄 알아야 돼요. 웃기죠? 자, 10분 쉬죠? 이제 부등식 몇 개 질문 받고.